배우 노영국은 드라마 하늘입니다 효심이네 각자도생에서 태상그룹 회장 강진범 역을 맡았으며 이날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노영국은 장남으로 태상그룹 회장 자리를 차지하였지만 어릴 때 자신과는 다른 능력을 지닌 동생 강범준과 비교되며 자랐으며 아버지로부터 엄한 훈육을 받아 열등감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영국은 결국 회장 자리에 오르게 되었으나 죽은 동생의 아들 태호의 귀국으로 인해 불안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노영국의 출연 중인 드라마 효심이네 각자도생 제작진은 그의 별세를 기리며 재촬영 없이 예정대로 방송을 이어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노영국은 1948년에 정읍에서 태어나 MBC 공채 탤런트 7기로 데뷔하였으며 그의 연기는 수사반장, 대추나무사랑, 여명의 눈동자, 태종, 이방원 등의 작품에서 인정받았습니다. 두 번의 결혼과 두 딸을 두고 가족 생활을 했으며 그의 갑작스러운 별세로 많은 이들이 슬픔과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습니다.